안녕하세요. 오늘은 퀵 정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렬 알고리즘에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시간이 빠르게 정렬을 해야 되는 경우에 사용하는 알고리즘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퀵 정렬이고요. 퀵 정렬뿐만 아니라 병합 정렬이라든지 시간 복잡도를 생각하지 않으면 가장 기본적으로 선택 정렬이라든지 버블 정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시간 리소스를 가장 적게 사용하면서 정렬을 진행할 수 있는 알고리즘 중에 가장 빠른 속도로 진행할 수 있는 정렬 알고리즘이 퀵 정렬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렬 알고리즘에서는 이제 삽입 정렬과 버블 정렬, 선택 정렬이 있고요. 이 기본적인 정렬 알고리즘들의 시간 복잡도는 이제 ON입니다. 즉, 배열, 정렬을 해야 되는 배열의 길이만큼의 시간이 필요로 하게 되는 거고요. 이제 이런 기본적인 정렬 알고리즘에서 조금 더 진보된 방법이 퀵 정렬과 병합 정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시간 복잡도는 ON 로그 N입니다. 그래서 길이가 길이에 따라서 비례하여서 정렬하는 시간이 증가하는 것은 맞지만 기본적인 이런 삽입 정렬에서 들어가는 이런 것보다는 이제 퀵 정렬이 훨씬 빠르게 진행할 수 있다는 거고요. 시간 복잡도가 이렇게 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렬 알고리즘의 창시자는 찰스 앤서니 리처드 호라는 사람이 만든 알고리즘이고요. 대표적으로 재귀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재귀 알고리즘이라는 것은 자기 스스로를 호출하는 함수를 의미를 하고요. 재귀적으로 자신이 자기 스스로를 호출을 반복하면서 해답을 찾아 나가는 과정입니다. 퀵 정렬의 시간 복잡도는 ON 로그 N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퀵 정렬 같은 경우는 시간 복잡도가 최악의 경우와 최선의 경우 혹은 평균적인 경우로 나뉠 수 있는데요. 최악의 경우는 O의 처럼 기본적인 정렬 알고리즘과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정렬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이 pivot과 포지션을 사용하게 되는데, 만약에 pivot을 선택하고 모든 요소에 대해서 pivot과 포지션을 진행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현실에서는 마주치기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최악의 경우에는 시간 복잡도가 이런 기본 정렬 알고리즘과 동일하다는 거는 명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pivot과 포지션을 통해서 빠른 속도로 정렬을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퀵 정렬을 사용해서 진행하는 방법은 아이디어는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이 pivot을 기준으로 한 곳의 요소를 선택을 하게 되고요. 이 pivot을 기준으로 작은 곳, 작은 영역과 큰 영역으로 구분을 하게 되고, 작은 영역과 큰 영역을 포지션을 하면서 점점 세부적으로 정렬을 진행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 예시를 이제 들어보면 배열이 5와 2, 3, 1, 4, 6이라는 정렬되지 않은 배열이 있고요. 맨 처음에 5라는 요소를 pivot으로 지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i와 j라는 요소를 통해서 최초의 pivot을 기준으로 정렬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pivot이 5기 때문에 i를 요소를 하나씩 증가시켜 나가고 j도 하나씩 감소를 해 나갑니다. 그래서 i와 j가 순서가 역전되는 순간까지 이 반복문을 진행을 하게 되고, 만약에 pivot보다 i의 요소가 작은 경우, 그리고 j가 pivot보다 큰 경우, 이 기준으로 나뉘게 되고요. 만약에 pivot이 5기 때문에 i와 j가 계속해서 진행을 해 나가는 과정에서 i는 2, 3, 1로 진행을 하게 되고, 이때 동안 pivot보다 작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을 하게 되지만 j 같은 경우는 6, 6과 5를 비교합니다. 그다음에 5와 6을 비교했을 때 pivot이 작기 때문에 넘어가고, 4 같은 경우 4에 만났을 때 J 요소가 4가 됐을 때 pivot이 5고 J가 4가 될 때 pivot보다 작은 값은 왼쪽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j는 여기서 기다립니다. 그리고 i가 하나씩 증가해 나가면서 둘의 위치가 바뀌게 되고 이런 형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j가 1이 j가 4였고 pivot이 5였지만 이 순서가 뒤바뀌게 되고 이거를 기준으로 포지션이 왼쪽과 오른쪽으로 구분하게 됩니다. 또 이제 pivot을 4로 두고 i와 j를 번갈아 반복을 진행하면서 i는 증가하고 j는 감소를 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j가 pivot보다 작은 경우면 멈추고 1이니까 멈추게 되겠죠. 그 다음에 i가 증가하면서 pivot보다 큰 값이 있을 때까지 반복을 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j가 1에서 멈추고 i가 증가하기 때문에 1과 4가 변경되게 됩니다. 그래서 1과 4가 변경됐고 이 전체적인 배열을 보면 정렬이 다 됐죠. 그래서 최초의 이 배열에서 이 진행될 때까지 걸리는 반복 횟수가 3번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정렬 알고리즘에서 가장 빠르게 정렬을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고요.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퀵 정렬 같은 경우에는 시간 복잡도가 최악의 경우, 최선의 경우 나뉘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코드를 직접 짜보면서 퀵 정렬을 어떻게 진행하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정렬 알고리즘을 실제로 그 Node.js 환경에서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을 읽어오기 위해서 readline 모듈을 들고 와야겠습니다. Readline, require, readline 들고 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readline에서 실제로 input output을 구성하기 위해서 프로세스 모듈에서 standard input, standard output을 가져와야 됩니다. Standard in, input, standard out, output, require, process가 되겠죠. process 모듈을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readline 객체를 가져와야겠죠. readline create interface에서 input, output을 가져와서 RL 객체를 만들고요. 실제로 저희가 숫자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n, 그다음 let count 0. 카운트를 해주는 이유는 여러 줄에 걸친 인풋을 받을 때 카운트를 기준으로 행을 구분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실제로 저희가 받을 코드를 입력할 배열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RL에서 on 이벤트가 터졌을 때 라인을 받아서 라인은 카운트를 증가시켜주고, 그 다음에 input value에 해당 값을 이제 push를 해줘요. push 숫자로 저희가 받을 거기 때문에 parse int method를 사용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n은 input value의 가장 첫 번째 값으로 지정을 하게 됩니다. N을 바꿔서. 그 다음에 n은 만약에 n이 count 마이너스 1, 1이 되면 여러 줄의 n에 따라서 n만큼의 행렬을 받았을 때 이 RL 객체에서 가는 거를 멈춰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입력받은 input value를 첫 번째 값과 나머지 값으로 나눠줘야 돼요. 그래서 parse ARR은 input value로 나눠주게 되고요. Input value는 저희가 새로 생성한 quicksort 함수를 사용합니다. ARR가 0과 length. quicksort에서는 세 가지 인수를 받게 되는데, 저희가 입력할 이 ARR 배열과 이제 첫 번째 값 0, 그 다음에 마지막 값을 인수로 전달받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input value를 result 값을 저희는 문자로 바꿔서 출력할 거기 때문에 result에 배열을 문자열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Input value 중 값으로 나누게 되고 console result를 해주면 이제 문자열이 출력되겠죠. 이제 모든 로직이 끝났을 때 close 이벤트를 진행을 해주게 되고, 이제 close 함수가 터졌을 때 close process를 보내게 됩니다. 자, 이제 quicksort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퀵 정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pivot을 어떻게 지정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인데요. 먼저 quicksort를 지정하고 저희가 처음에 아까 매개 변수를 저희가 전달받았던 배열과 첫 번째 인자, 마지막 인자 이렇게 전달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Left는 right를 받게 되고요. 만약에 left가 right보다 작은 경우 포지션을 나누게 됩니다. 포지션 left, left, right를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 포지션을 나누게 되는 첫 번째 함수고, 그 다음에 i를 전달 받으면 이게 새로운 pivot 값이 되겠죠. 그럼 quick sort를 ARR left i minus j, 이게 왼쪽에 있는 값이 되고요. quick sort ARR i plus right, 이게 왼쪽에 대한 영역과 오른쪽에 대한 영역을 나눠서 재귀적인 호출을 계속 진행해 줍니다. Function, 저희가 여기서 사용했던 포지션에 대한 함수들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포지션, 최종적으로 저희가 만들었던, 만약에 left보다 right가 작은 경우, 이 경우에는 quick sort가 다 진행이 된 거기 때문에 바로 배열을 반환을 해주게 됩니다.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여기서 호출했던 것처럼 ARR 배열과 왼쪽, 오른쪽을 나눠서 인수를 전달받게 되고요. Right를 전달받고, i는 left로 받아주고요. Right는 j로 받아주고, left pivot left 함수로 전달받아주고 됩니다. 여기서 이 i와 j를 저희가 left와 right로 받았으니까 이거가 동일한 조건이죠. Left가 right보다 작은 경우에만 while문 계속 돌아가게 되고요. 여기서 두 가지의 while문을 설정을 해줍니다. 첫 번째는 ARRJ가 pivot보다 큰 경우 j를 줄여 나가주고요. 그 다음에 왼쪽 영역에서 i가 j보다 작고 and 조건이죠. ARRI가 pivot보다 작은 경우 i를 계속 증가시켜줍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을 탈출했을 때는 J 영역에, 오른쪽의 영역에 있는 요소가 pivot보다 작아지게 되는 경우고, 혹은 왼쪽에 있는 영역이 pivot보다 큰 경우가 되겠죠. 이 경우에는 이제 발견한 요소의 위치에 있는 값과 pivot 값을 왼쪽에 있는 영역과 오른쪽에 있는 영역을 swap을 해주고 있습니다. AR i는 AR i의 J를 전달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ARR J에서 함수를 통해서 이제 swap을 진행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pivot을 지정해주기 위해서 left 값에 J를 넣어주게 되고, ARR J는 pivot을 지정해줍니다. Pivot. 다음 마지막으로 저희가 받아야 될 J 값을 리턴을 해주게 되면 이 quicksort 정렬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